친구들 안녕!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염색을 먼저 할 건데요. 그 전에 앞서서 친구가 컴플렉스가 하나가 있어요. 컴플렉스가 뭐죠?
여백이 많은 거.
<laughs> 그래서 조금은 얼굴이 작고 갸름하게 보일 수 있는 염색 그리고 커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길이는 크게 안 자르고 머리 정리 끝에 할게요.
그런 말 있잖아요. 앞머리 없어도 이쁜 사람이 진짜 이쁜 거다.
이쁜데 왜?
눈 옆에 여백 가리려면 항상 있었어야 돼.
아, 여기가 지금 컴플렉스인 거지?
거기부터 이제
염색은 얼굴 윤곽선이 조금 더 갸름하게 보이기 위해서 섹션을 조금 따로 나눠가지고 여기 컬러만 좀 더 어둡게 들어갈 거거든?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게 흰색 옷 입으면 뚱뚱하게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잖아. 마찬가지로 검정색 옷을 입으면 날씬해 보이고, 마찬가지로 여기는 조금 어두운 색깔 이렇게 얼굴 조그만하게 <laughs> 만들어줄게요. 천직이잖아. 사람 좋아해가지고.
다행히.
어차피 이렇게 어둡게 할 거지만 여기 자라나온 머리 색깔이 <clears throat> 있기 때문에 이건 또 밝게 하고 전체적으로.
네. 이게 금요일에 올라가죠.
매주 금요일.
저녁에 올라와요?
한 5시나 6시?
술 먹고 있어야겠다.
<laughs> 왜?
술김에 봐야겠어요.
아름다운 광경을 보겠네, 그러면. <laughs> 전체적으로 탈색해서 하는 게 아니라 부분적으로 탈색해서 그런 마티니 올리브 색깔을 표현하되 기본적으로 들고 있는 또 브라운을 살려서 염색할 거야. 너 근데 블랙 염색한 적 없다 했잖아.
네.
끝에 근데 왜 이렇게 어둡니? 어두운 색으로 덮어서 그런가?
그거 한 2년 전에 고동색 같은 걸로.
에헤, 2년 전이면 달려있지. 1년에 12cm면.
그래요?
밑에 어두운 거 맞네.
이쁠 것 같아요.
너무 영혼 없는 거 같은데?